자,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내면서 발끝은 몸으로 당겼습니다. 두 발은 골반 넓이를 유지합니다. 양손 엉덩이 옆에 바닥을 짚고 척추는 곧게 세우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그 발끝을 몸으로 강하게 당기면서 종아리까지 자극되게, 내쉬면서 그 발끝 앞으로 밀어내면서 발등을 길게 늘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발끝을 몸으로 강하게 당겨오고 내쉬면서 그 발끝 앞으로 밀어냅니다. 마십니다. 발끝 몸으로 당기고 내쉬면서 그 발끝 앞으로 밀어냅니다. 한 번만 더 마시면서 몸으로 당기고 내쉬면서 앞으로 밀어냅니다. 마시면서 다시 발끝을 천장 쪽으로 가져오고 숨만 내쉽니다. 자, 오른 무릎을 접어서 발 아래서 양손 깍지 낍니다. 척추는 곧게 세웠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그 발을 배꼽 쪽으로 당겨옵니다. 어깨는 바닥으로 낮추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 발을 배꼽 쪽으로 조금 더 당깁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의 힘을 살짝 풀어내고 마시고 내쉬면서 그 발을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조금 더 당겨서 조금 더 깊은 자극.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당기고 마시고 내쉽니다. 자, 다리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반대편 들어갑니다. 왼무릎 접어서 발 아래서 깍지 낍니다. 척추 곧게 세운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그 발 배꼽 쪽으로 당겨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몸 쪽으로 조금 더 당겨오고 어깨는 바닥으로 낮춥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고관절을 풀어줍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면서 힘을 살짝 풀고 내쉬면서 그 발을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조금 더 깊은 자극, 척추는 굽지 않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두 발 다 몸쪽으로 발끝을 당긴 상태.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다리 바닥으로 낮춰냅니다. 자, 두 무릎 접어서 발날을 밀착하고 발바닥을 활짝 열었습니다. 동시에 두 무릎 더 바닥으로 낮췄습니다. 발을 잡고 엉덩이 들썩들썩해서 발 뒤꿈치를 더 몸쪽으로 더 당겨오세요. 척추는 곧게 세웠습니다. 자, 양손 머리 뒤에서 깍지 끼고 팔꿈치를 활짝 열었습니다. 시선은 정면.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오른쪽으로 비틀어서 오른쪽 벽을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조금 더 비틀어내고 마시고 내쉬면서 비틀어냅니다. 가능한 만큼 조금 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비틀어내고 팔꿈치는 모아지지 않도록 활짝 열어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 돌아옵니다. 반대편 들어갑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왼쪽으로 비틀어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조금 더 비틀고 오른쪽 무릎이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꾹 낮춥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조금 더 비틀어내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양손 풀어서 앞쪽 바닥을 짚어냅니다. 앞쪽 바닥 짚은 상태에서 척추는 곧게 세우고 시선은 멀리 바닥을 바라봅니다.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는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바닥으로 낮아지면서 상체 낮아집니다. 시선은 손 사이 바닥을 바라보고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상체를 바닥으로 더 낮춥니다. 고관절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한 손 한 손 더 멀리 바닥을 짚고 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바닥에, 겨드랑이를 바닥에, 턱을 바닥에 댑니다. 조금 더 깊은 자극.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겨드랑이까지 길게 늘려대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손으로 바닥 짚어내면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한 손 한 손 몸으로 당겨오면서 일어납니다. 양손 등 뒤에 바닥을 짚고 자, 두 다리 대각선으로 벌려놓고 발끝 몸으로 당겼습니다. 양손 깍지 껴서 오른쪽 발바닥에 걸어줍니다. 안 되시면 수건이나 스트랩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시면서 팔과 척추를 곧게 펴고 시선은 엄지 발가락을 바라봅니다. 자, 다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구부리면서 상체 낮아집니다. 배와 허벅지, 가슴과 무릎, 턱과 정강이가 닿을 때까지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조금 더 내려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뒤에 오금을 펴주려고 노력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발끝은 조금 더 몸쪽으로 당겨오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상체 일으킵니다. 양손 풀어내고 다시 손 깍지 껴서 이번에는 왼쪽 발바닥에 걸어냅니다. 마시면서 팔과 척추를 곧게 펴고 시선은 엄지 발가락. 내쉬면서 팔꿈치 구부리면서 상체 낮아집니다. 우선 배와 허벅지가 닿고 가슴과 무릎이 닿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턱과 정강이가 닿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조금 더 바닥으로 낮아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최대한 등이 굽지 않도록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뒷면 오금을 더 펴주려고 노력합니다. 발끝은 몸으로 당겨온 상태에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밀어내면서 척추를 곧게 펴냅니다. 손 풀어내고 양손 앞쪽 바닥을 짚습니다. 다리 툴툴툴 털면서 가능한 만큼 최대한 다리를 좌우로 벌려냅니다. 벌려내셨다면 한 손 한 손 멀리 바닥을 짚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구부리면서 상체 낮아집니다. 시선은 엄지 손가락 사이 바닥을 바라봅니다. 발끝은 몸으로 계속 당겨 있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허벅지 힘으로 바닥을 조금 더 눌러내려서 다리 뒷면과 바닥에 틈이 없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한 만큼 조금 더 낮아지고 나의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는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한 손 한 손 더 멀리 바닥을 짚고 마시고 내쉬면서 회음부를 굴리듯이 내려가면서 팔과 겨드랑이를 바닥에, 배가, 배와 가슴이 바닥에, 턱이 바닥에 닿습니다. 조금 더 깊은 자극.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자극이 강한 부분의 힘을 살짝 풀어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유연하게 다리 뒷면을, 어, 다리 뒷면을 늘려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끌어올리고 한 손 한 손 몸으로 당겨와서 상체 일으킵니다. 양손 엉덩이 뒤에 바닥을 짚고 다리 툴툴툴 털면서 앞으로 모아옵니다. 두 다리 바닥으로 툴툴툴툴 털어내면서 다리의 긴장감을 풀어줍니다. 자, 풀어내셨다면 무릎을 구부려서 뒤꿈치를 바닥에 댑니다. 자, 다 발을, 발은 붙여두시되 무릎은 벌려내시면서 두 팔을 무릎 안으로 가져옵니다. 양손 엄지, 검지, 중지 손가락으로 양쪽 엄지 발가락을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자, 꼬리뼈와 좌골, 복부 코어의 힘으로 중심을 잡을 겁니다. 척추를 곧게 펴낸 상태에서 뒤꿈치를 최대한 몸쪽으로 당겨오세요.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바닥에서 뒤꿈치만 떨어뜨립니다. 자, 중심을 잡습니다. 아랫배의 단단한 힘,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마시고 내쉽니다. 자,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두 다리 매트 넓이로 벌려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계속 중심을 잡으려고 노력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곧게 펴고 발끝은 몸으로 당깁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에 솟지 않도록 바닥으로 낮춰내고 발끝은 계속 몸쪽으로 팔과 다리는 곧게 뻗어 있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천천히 접어서 다시 뒤꿈치를 바닥에 낮추고 양손 풀어내고 두 무릎도 붙여내고 발바닥 바닥으로 짚습니다. 양손 깍지 껴서 무릎과 정강이 사이에 걸어주고 척추를 곧게 펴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배꼽을 바라보고 마시면서 척추를 곧게 펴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 배꼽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척추 곧게 펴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바라, 바라보고 마시면서 척추 곧게 펴고 숨만 내쉽니다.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고 인사합니다. 나마스테.